I love you.
나보단 네가 더 좋아. 그게 다야.
위너, 안녕하세요, 위너입니다.
위너 안녕하세요, 위너입니다.
저희 위너가 오랜만에 완전체로 네 번째 앨범 Holiday로 돌아왔습니다.
예!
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오래 기다린 인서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 자세한 내용은 YG Select에서 확인해주세요.
네, 이번 타이틀곡 I Love You는 사랑에 빠진 감정과 설렘을 저희 위너의 감성으로 밝고 솔직하게 표현해봤는데요.
저희 멤버들이 참여해서 만든 MD도 곧 오픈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어떤 게 나오죠?
일단 저희가 귀여운 위너 인형 패치가 새로 나오고요. 멤버별로 기획한 다양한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Holiday 컨셉에 맞춘 저희의 MD 기대 많이 해주시고 지금까지 키스백이요.
위너 감사합니다.
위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